그렇습니다.
예. 쓰리 투 풀카운트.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자, 김상수. 바깥쪽 스윙. 스윙. 스윙.
에서 이공이 가뇽이 이십 구째 바깥쪽 오 구 바깥쪽.
괜찮다는 거죠.
예. 스윙 삼진. 몸쪽 공 스윙 삼진. 스윙 삼진.
네, 그런 거군요.
육 구 스윙 삼진. 올린 하주석 스윙 삼진.
선수가 계속 지금 바깥쪽에다가 네.
높은 공 스윙 스트라이크.
였지만 일단 타율이 좀 많이 떨어진 모습이에요.
얘가 백사십사 킬로미터.
그렇죠.
스윙 그리고 한번 타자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이야, 낫아웃 상태고요. 일 루에 던집니다.
시키니까 확실히 우타자가 없는 모습.
예. 안충이 뛰었고요. 자, 일 회 송구 일 루에 들어갑니다.
뭐 충분해 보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들어왔어요. 주인공이었습니다.
정보근 선수가 지금 이 안타인데 이 안타 모두 타점을 올리면 아, 그럼요.
예. 선수를 기쁘게 하잖아요. 편안하게 만들고.
네.
자, 이번에 돌았다는 판정이군요. 육 구 결국에는
이게 이제 이십 승을 이제 기록을 했으니까.
그럼요. 예. 스윙.
문제를 굉장히 많게 보일 거예요.
또 한 번 헛스윙. 스윙 삼진아웃. 오, 스윙.
한 건지는 본인들은 알, 알고.
어. 스윙. 아하. 스윙 삼진아웃. 자, 헛스윙. 스윙 따라 나왔습니다. 마운드를 구축하고 있는 윌리엄스 감독의 KIA. 스윙 삼진아웃.
현재 열 개의 홈런 때려내고 있습니다. 스윙 삼진. 바깥쪽 스윙 삼진. 한승택 포수 살짝 바깥쪽 스윙 삼진. 사 구 스윙 삼진. 한 이닝이라도 그런 이닝이 나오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삼진.
뭔 이야기 했다고 제 말을 안 믿는 거죠.
바깥쪽 스윙 삼진.
어제 사 타수 안타였던 오재일 바깥쪽.
네. 아, 아니냐. 근데 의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헛스윙.
속도를 줄이면서 약간 각도 변화.
그렇죠. 그렇죠.
승부할 수 있는 볼카운트 투 앤 투. 이번 공은 참지 못합니다. 선수가 메우고 있습니다. 볼카운트 원 앤 투. 바깥쪽 삼진. 풀카운트 피치 스윙. 스윙. 정현. 자, 배트 돌아갑니다.
스윙. 주자는 삼 루. 풀카운트 스윙. 주자 스타트. 스윙 삼진. 이 루 갑니다. 이 루 이 루에서 승부 먼저 들어갑니다. 사 구 스윙.
사 구째 바깥쪽 낮은 공의 방망이
뚜렷하게 나타나질 않았어요.
헛스윙 몸쪽 헛스윙 삼진아웃.
레그킥을 하지만 공을 잠 기다리는 시간이 좀 짧거든요.
예. 바깥쪽 있는 김태군 시즌 마수거리 홈런을 높은 볼에 방망이 타석에는 노진혁 풀카운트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선수들은 공이 좀 가죽이다 보니까 끈적끈적 거릴 수 있거든요.
바깥쪽 꼼짝 못하고 육 구 바깥쪽입니다. 스윙 삼진 고 들었습니다. 오늘 첫 타석은 스윙 삼진. 원앤투 스윙 삼진아웃.
쓰리 투 풀 카운트 주자 갑니다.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강추가 나가 있습니다.
들어왔네요.
했는데 그게 홈런이 됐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여유가 생긴 가뇽입니다. 높은 바깥쪽 스윙 삼진 두 점 실점. 삼진 아웃. 오늘 첫 타석의 안타. 높은 공. 떨어지는 공 스윙 인정됩니다. 스윙.
또 실제로 뭐 평상시에 되게 잘 웃어요.
그죠.
사 구 스윙 삼진. 바깥쪽 스윙 삼진.
볼에 홈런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변화구의 약점이 있다고 했어요.
스윙 삼진.
없는 지금 스코어 차이예요.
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초반에 맞이하고 있는 절호의 찬스. 투 and two.
아, 네, 낮게 페이드 아웃 되는 공.
그러나 스윙 삼진. 멈춰 스윙 삼진. 바깥쪽 따라 나오면서
가뇽 사 구 몸쪽 어정쩡한 헛스윙.
네, 쓰리 투에서
풀카운트. 바깥쪽 삼진. 떨어지는 볼로 원투 스윙 삼진.
최정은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낮은 공 결국은 헛스윙.
될 것 같아요. 네.
높은 공에 따라 나오면서 예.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바깥쪽 공에 스윙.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낫아웃.
몸쪽 들어왔습니다.
원한 정수빈은 기다렸습니다. 지금까지.
스윙. 다섯 개 오재일. 풀카운트 높은 볼. 스윙.
있고 제구가 만만치 않아요. 오늘은 이 커브가 상당히
하고 있는 마차도 선수예요.
스윙 삼진 한동희 선수고요.
프로 입단 이래 최고의 성적을 지금 예.
상당히 좀 높잖아요.
그렇죠. 예.
소수는 백십이 구 기록을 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풀카운트 피치. 스윙. 스윙. 삼진.
다는 것을 느끼더라고요.
예. 스윙. 수비의 나성범. 타석에서 스윙.
볼에 힘이 있어 보입니다.
네.
약간 훑듯이
들어왔습니다. 여덟 번째 공 높은 공. 삼 구 삼진. 가운데서 여덟 개가량 커브를 구사하고 있는데 몸쪽으로 붙어오고 주심선에서 스윙.
어떤 수비와 이제 공격력까지. 스윙 바깥 앞에 나섰죠.
네네.
자, 몸쪽 스트라이크.
체인지업이 같이 위력이 살아나죠.
스윙. 조용호 바깥쪽 풀카운트 피치. 스윙. 스윙. One and two 들어가나요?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체인지업은 사실은 조금 좀 위험한 볼이거든요.
예. 웃음을 참지 못한 서재응 코치. 높은 공. 스윙. 낫아웃 상태. 일 루에 좀 몸쪽 들어왔어요. 삼진.
볼이 오면 대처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저렇게.
스윙 삼진.
페이오프 피치.
주자 뛰었고 스윙 삼진. 그리고 스윙 삼진. 스윙 삼진. 모두 좀 출루 횟수에 비해서는 점수가 좀 많이 나지 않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백 개가 넘어가는데 얼마나 괴롭겠어요 지금.
십구 째 끌려 나옵니다.
나왔는데 한 경기는 잘 던지고 한 경기는 굉장히 고전했어요.
스윙.
중반에 이미 넘어갈 수도 있어요.
스윙. 스윙. 가뇽의 백 구째 스윙 삼진.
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렇죠. 오 회까지는 분명히 갈 것 같고요.
자, 떨어지는 공의 스윙 삼진. 낫아웃. 사 구 스윙 삼진. 몸쪽 루킹 삼진. 낮은 쪽 루킹 삼진. 예. 스윙. 스윙.
풀카운트. 주자 뛰고 스윙 삼진.
돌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으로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주심선에서 스윙이 인정됩니다. 정훈 선수 사 타수 무안타 투아웃이 됐습니다.